초등탐정 강이치 곳곳에서 사건 파일 십사 할아버지네 집에서. 글 이설하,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 안녕 친구들, 모두 잘 지냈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다만 명태의 게임기 사건이 해결되자마자 시온의 할아버지의 자전거가 사라져버리고 말았어. 그 자전거가 어떤 자전거인지는 다들 알고 있지? 왜 있잖아. 술을 좋아하시는 할아버지가 틈만 나면 동네 여기저기를 둘러보러 다녔던 그 낡은 자전거 말이야. 그런데 그 오래된 자전거가 대체 어디로 간 걸까? 바퀴가 달렸다고 제 발로 어디 가는 건 불가능에 가깝잖아. 어쨌든 주인님은 신나게 놀고 있는 문화재를 불러 다 함께 시온의 할아버지네로 향했어. 명태와 우진이, 수혁이는 어떻게 됐느냐고? 그야 노느라 정신없지. 게임기가 아닌 바닷가에서 말이야.
아이, 달덩이만한 조개를 잡을 수 있었는데 강탐 때문에 못 잡게 됐네.
내가 아니어도 어차피 네 실력으로 못 잡았을 거야.
이런 촌철 살코기 같으니라고!
으, 촌철살인이라고 몇 번을 알려줘야 해.
<laughs> 촌철살인이나 촌철살코기나 알아듣기만 하면 되지.
나 참, 내가 못 살아.
그런데 형, 아까 할머님 심부름을 다녀왔다고 하셨죠?
어.
무슨 심부름이었어요?
어, 별거 아니었어. 묵은 김치를 이웃 할머니께 가져다 드리라는 거였어.
묵은 김치요?
응, 작년에 담근 김치인데 막상 가보니까 그 할머니네도 김치는 많더라고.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도착했을 때 김치전을 하고 계셨어. 묵은지가 많아서 먹어치우려고 김치전을 하셨대. 그런데 내가 김치를 가져가니까 비우려 했던 냉장고가 도로 찼다면서 그리 반가워하지는 않는 것 같았어. <laughs>
어, 그랬구나.
아, 어, 잠깐만. 저건
마침 할아버지네 집에 도착했어. 동시에 시우의 표정이 심상치 않게 변해갔어. 왜냐고? 바로 항아리 하나가 깨져 있었기 때문이야.
항아리가 깨져 있네?
네?
시우가 열려있는 대문 사이로 장독대를 가리켰어. 주인님은 곧장 장독대로 향했어. 인기척을 느꼈는지 할머니가 방문을 열고 마당으로 나오셨어.
아유, 시우 왔니?
네, 할머니. 그런데 항아리가 깨져 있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까까지는 분명 멀쩡했잖아요.
그러게나 말이다. 안 그래도 네가 심부름을 간 직후에 와장창 하는 소리가 들려서 아이, 밖으로 나와보니 항아리가 깨져 있더구나.
세상에나, 어떡해요, 할머니.
아유, 이 됐어, 됐어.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는데 그깟 항아리 하나쯤 깨진 것 같고 뭔 소란이냐. 그보다 이 할아버지의 자전거가 없어졌으니 원 아무래도 도둑이 든 모양이야.
도, 도, 도둑이요?
그러지 않고서야 자전거가 어디로 사라지겠어.
맞아요. 안 그래도 할아버지가 자전거가 안 보인다면서 찾아달라고 전화를 하셨어요.
아유, 잘 됐어. 잘 됐구나. 이 그놈의 자전거 때문에 속 시끄러웠는데. 이참에 없어져 버렸으니 이 할미는 개운하구나.
그래도 할아버지가 자전거를 아꼈던 것 같은데.
보리수가 아쉬운 목소리로 말했어. 그러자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지.
멋들 몰라서 그래. 술을 좋아하는 양반이 매번 술 먹고 자전거를 탔다가 하루는 코가 깨지고 하루는 팔이 까지고 어떤 날은 바퀴에 바람 빠진 자전거를 타고 나갔다가는 돌부리에 걸려 넘어져서는 크게 다쳤다고.
아이 참, 할아버지도 술 먹고 난 다음에는 그렇게 타지 말라고 해도.
이러니 내 속이 안 시끄러우냐고.
할아버지는 지금 어디 계세요?
자전거가 사라진 걸 알고는 속상하다며 친구네 가셨어.
걸어서 가셨어요?
그럼 그럼 이 걸어다니니까 얼마나 좋아.
할머니, 궁금한 게 있는데 여쭤봐도 될까요?
응, 그래. 물어보거라.
방금 할머니께서 도둑이 든 것 같다고 하셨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그야 자전거가 없어졌으니 그리 생각한 거지. 항아리도 깨졌군 말이다.
그럼 도둑이 담을 넘어오다가 실수로 항아리를 건드려 깨뜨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지. 대문은 잠가져 있었으니까.
그렇구나. 그럼 항아리가 깨졌을 때 할아버지도 함께 계셨어요?
그땐 주무시고 계셨어. 이 점심 식사 후엔 한두 시간씩 주무시거든. 그런데 그건 왜 묻는 게냐?
주인님의 물음에 할머니가 의아한 표정으로 되물었어. 옆에 있던 시우가 주인님을 소개했지.
아, 할머니, 이 친구는 탐정이에요. 아주 아주 똑똑한 명탐정이죠. 지금부터 할아버지의 자전거를 찾아줄 거예요.
아휴, 뭐 하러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해. 나는 자전거가 없어져서 반갑기만 한데.
하지만 할아버지가 찾아달라고 하셨어요.
너한테? 음, 나 이참에 자전거를 처분하라고 했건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만.
그럼 할머니, 몇 가지 더 여쭤볼게요. 항아리가 깨졌다면 소리가 꽤 컸을 텐데 할아버지는 못 들으셨어요?
어, 한번 잠들면 귀신이 데려가도 모르고 자는 양반이라 <laughs> 모르더구나.
귀, 귀, 귀신이요?
아, 말이 그렇다는 거지. 넌 그냥 잠자코 있어.
보리수가 그런 문화재를 진정시켰지. 주인님은 깨진 항아리가 있는 곳으로 다가갔어. 무릎을 꿇고 앉아 유심히 관찰했지. 장독대에는 총 열두 개의 항아리가 세워져 있었어. 세 줄로 나란히 세워져 있었고 줄마다 네 개의 항아리가 있어. 특이한 건 맨 뒷줄의 항아리는 엎어져 있었다는 거야.
총 열두 개의 항아리가 네 개씩 세 줄로 세워져 있네요. 앞줄은 비교적 작은 크기이고 뒤로 갈수록 항아리의 크기가 커지고 있어요. 앞에는 장이 담겨 있나요?
응, 앞에는 된장, 고추장, 막장이고 뒤쪽은 장아찌, 맨 뒤에는 안 쓰는 것들이야.
깨진 항아리는 맨 뒤에 있는 항아리네요. 안 쓰는 항아리요.
응, 그렇지. 너무 커서 이젠 쓸모없는 것들이야.
그런데 이상한 걸. 어떻게 맨 뒤에 있는 항아리 하나만 깨질 수 있었을까? 항아리들끼리 꽤 촘촘히 붙어 있는데 말이야.
그런가?
그렇다면 처음부터 도둑이 아니라 도둑 고양이가 잘못 건드려서 항아리가 쓰러져 버린 거 아니야?
에이, 설마.
그건 아니야. 맨 뒤쪽 항아리는 엎어져 있잖아. 다시 말해 평평한 바닥 부분이 위로 향해 있다고. 게다가 유연성과 반사신경이 좋은 고양이가 항아리를 넘어뜨렸을 리 없어. 설사 그렇다 해도 이렇게 촘촘히 붙어 있는데 다른 항아리에 피해를 주지 않고 달랑 하나만 깨졌다고? 이해가 안 되는걸. 음, 왜지? 어쩌다 깨진 걸까?
주인님은 잠시 고민했어. 그리고는 다른 질문을 던졌지.
할머니, 도둑 맞은 물건은 자전거뿐이에요?
어, 자전거뿐이야.
그렇다면 자전거가 사라졌다는 건 언제 아셨어요?
깨진 항아리 조각을 쓸어 담아야 하니까 빗자루가 필요했지. 그래서 빗자루를 가지러 창고로 갔는데 글쎄 자전거가 보이질 않더구나.
주인님은 장독대 근처에 모여있던 항아리 조각들을 발견했어.
그럼 깨진 조각을 쓸어서 이곳에 모아두신 거예요?
응, 일단 거기 모아놨어.
혹시 그때가 언제쯤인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점심을 먹은 후 할아버지가 잠이 들었고 그 뒤... 아휴, 아유 모르겠구나. 시계를 보며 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잠깐만요. 할머니, 다 같이 점심을 먹은 후에 제가 심부름을 갔잖아요. 이웃집 할머니네로.
어, 그래 그래. 김치를 가져다 주라고 했었지.
그때가 열두 시 사십 분쯤이었어요. 제가 집을 나설 땐 분명 항아리도 멀쩡했고 할아버지 자전거도 그대로 있었어요.
그럼 열두 시 사십 분까지는 자전거가 있었다는 소리네. 지금 시각이 두 시 십 분이니까 사건 시간은 열두 시 사십 분부터 두 시 사이로 봐도 좋을 것 같아. 문화재, 부탁 하나 해도 될까?
얼마든지.
문화재는 이 근처를 돌면서 할아버지의 자전거를 본 사람이 있는지 알아봐줘. 자전거를 끌거나 타고 다닌 사람도 괜찮아. 누군가 자전거를 가져갔다면 부피가 큰 자전거를 안 보이게 숨겨서 가져가는 건 불가능했을 거야. 게다가 그 자전거는 할아버지가 오래전부터 타던 자전거라 이웃이 봤다면 그게 할아버지의 자전거라는 걸 충분히 알 수 있었을 거야. 그리고 또 하나, 큰 소리를 들었는지도 알아봐줘.
설마 이건 탐문수사?
음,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 다만 지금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둔 채 정보를 수집하는 데 목적이 있어. 보리수는 여기서 나를 좀 도와줄래?
응, 좋아. 하지만 문화재 저 녀석 혼자 보내도 괜찮을까? 길이라도 잃어버리면 어떡해.
내가 함께 갈게. 난 이 동네 지리도 잘 알고 있으니까 같이 다니면 문제 없을 거야. 어때? 그래도 되겠지?
안 그래도 형이 함께 가주길 바랐어요. 그럼 부탁할게요.
주인님의 말에 문화재와 시우는 동네를 돌아보기 위해 밖으로 나갔어. 주인님은 보리수와 함께 꼼꼼하게 주변을 탐색했지. 깨진 항아리의 조각을 유심히 관찰하기도 했고 마당을 돌면서 혹시라도 남아있을 흔적을 쫓았어. 그리고 바로 그때 주인님의 발길이 멈춘 곳이 있었지. 바로 장독대에서 멀지 않은 곳이었어. 그리고 할아버지의 자전거를 보관하는 장소인 창고에서도 멀지 않은 곳이었지.
이건
왜 이치야?
어느새 주인님 곁으로 다가온 보리수가 궁금해하며 물었어.
이런 흔적이 남아있으면 안 되는데?
뭐가? 왜?
말이 안 되는 흔적이 있어. 이게 남아있다는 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야.
정말?
그게 누군데?
<laughs> 아, <laughs>
보리수는 무척 궁금해하며 묻고 또 물었지만 주인님은 말없이 웃기만 했어. 그리고는 보리수에게 말했어.
리수야, 문화재에게 문자로 전할 말이 있어.
어, 뭔데?
주변을 둘러볼 때 시우 형이 심부름을 갔다던 이웃집 할머니네도 다녀와 달라고 전해줘. 몇 시쯤 도착했고 얼마 동안 머물렀는지도 말이야.
응, 알았어.
주인님은 보리수에게 부탁했어. 설마 주인님이 시호를 의심하는 걸까? 또 주인님이 발견했다던 이상한 흔적은 뭘까? 대체 어떤 흔적이기에 그것만으로 누군가 거짓말을 했다는 걸 알아챈 걸까? 어, 몹시 궁금하다. 하지만 뒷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들려줄게. 친구들, 금방 또 보자.